유치의향을 나타내온 호주가 마감을 앞두고 신청을 포기하면서 이 국가의 2034년 피파 월드컵 개최가 사실상 확정되었다. 인권 탄압 등에 따른 부정적인 이미지를 세탁할 수 있다는 우려도 일고 있는데 이 국가는 어디인가? 사우디아라비아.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최고 빈칸 수준에서 다시 한번 동결하였다. 금리가 최고점을 찍었다는 전망과 함께 내년 중반까지는 지금 정도의 금리가 유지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 빈칸에 들어갈 금리는 5.5%. 11월 2일 이 OTT 업체는 한 가구의 구성원, 즉 한 집에 같이 사는 사람이 아닌 사람과 계정을 공유하려면 5,000원의 추가 요금을 내도록 할 방침이라고 발표하였다. 글로벌 1위 OTT 업체인 이 업체는 무엇인가? 넷플릭스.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전쟁이 발발한 이후 굳게 닫혀있던 이 국가와 가자지구 사이의 국경인 라파 국경 검문소가 11월 1일 개방되면서 외국인과 환자를 포함한 491명이 이 국가로 넘어갔다. 이 국가는 어디인가? 이집트. 베드버그라고도 알려진 이것이 대구 기숙사, 인천 사우나에 이어 최근 서울 곳곳에서도 출몰하여 시민들의 위생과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 고온다습한 환경을 좋아하는 곤충인 이것은 무엇인가? 빈대. 기업이 노조의 파업으로 인해 발생한 손실에 대해 무분별하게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것을 제한하는 내용 등을 담은 법안으로 최근 더불어민주당이 처리를 강행하고 있는 법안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노란봉투법. 11월 1일 더불어민주당은 총선기획단을 출범시키며 내년 총선 준비 체제에 본격 돌입하였다. 이 인물이 단장을 맡아 여성, 청년 원내외 인사들로 구성된 총선기획단을 이끌게 되었는데 이 인물은 누구인가? 조정식. 11월 2일 경찰은 전 펜싱 국가대표 남현희 씨 결혼 상대로 알려진 후 사기 의혹이 커진 전청조 씨에 대해 이것을 신청하였다. 피의자의 도망이 우려되는 경우 피의자를 구속하는 것을 허가 또는 명령하는 법관의 재판서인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구속영장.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갈등이 중동 지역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는 가운데 예멘의 후티 반군이 이 국가를 공격하여 이 국가의 군인 4명이 숨졌다. 작년 4월 후티 반군과 잠정 휴전을 체결한 이 국가는 어디인가? 사우디아라비아. 작년 8월 비행 중이던 미국 항공사의 한 여객기 내에서 부기장이 항로를 바꾸지 말라며 기장을 총기로 위협한 사건이 뒤늦게 알려졌다. 미국은 2001년 이 사건이 발생한 이후 일부 조종사의 총기 소지를 허가했는데 이 사건은 무엇인가? 9.11 테러. 11월 2일 대법원은 2014년 세월호 참사 때 초동 대처를 미흡하게 하여 승객들을 숨지게 한 혐의로 기소된 해경지휘부 9명에게 빈칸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하였다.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죄. 이 당이 김포시를 서울에 편입하고자 특별법까지 만들겠다고 한 가운데 오세훈 서울시장은 김포시장을 만나 뜻을 파악하고 깊이 있는 연구를 시작해보겠다고 밝혔다. 김포시의 서울 편입을 당론으로 정하여 입법을 추진 중인 이 당은 어느 당인가? 국민의힘. 11월 2일 일본 도쿄전력이 후쿠시마 제1원자력발전소 오염수의 빈칸 해양 방류를 시작하였다. 11월 20일까지 총 7,800톤의 오염수를 방류할 계획인데 빈칸에 들어갈 말은? 3차. 윤석열 대통령은 시정연설에 이어 비상경제민생회의에서도 이것의 확보를 거듭 강조하면서 민생을 위해서는 긴축재정이 불가피함을 피력하였다. 정부의 지출이 수입을 초과하지 않아 공채 발행이나 차입이 없는 상태를 뜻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건전재정. 국토교통부는 내년 1월부터 업무용 승용차는 일반 승용차와 구별되도록 한눈에 식별 가능한 이 색의 번호판을 부착하도록 할 방침이라고 밝혔다. 이 색은 무엇인가? 연두색. 선거에서 누구에게 투표할지 결정하지 못한 사람, 지지하는 후보나 정당이 없어 정치 상황과 이슈에 따라 투표하는 유권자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Swing voter. 최근 이 국가는 이슬람 국가들을 상대로 이스라엘에 대한 석유 수출을 중단하라고 촉구하였다. 이스라엘이 하마스를 겨냥한 가자지구 지상전에 돌입하자 경제적 압박을 가하고자 하는 것인데 이 국가는 어디인가?
이란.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올해 가을 이것의 개체수가 작년에 비해 크게 증가하였다. 특히 올해 겨울 기온이 평년보다 높을 것으로 예상되어 겨울에도 이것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는데 이것은 무엇인가? 모기. 최근 미국 식당에서 18%, 20%, 25%의 팁을 내는 경우가 흔해지면서 이것이 심화되고 있다. 봉사료를 뜻하는 영어 단어와 인플레이션이 합쳐진 신조어로 글로벌 대도시 식당을 중심으로 팁이 급상승하면서 등장한 말인 이것은 무엇인가? 팁플레이션. 10월 31일 남아메리카의 이 국가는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공격을 규탄하며 이스라엘과의 외교관계를 끊겠다고 밝혔다. 2009년에도 가자 침공을 이유로 이스라엘과 단교했다가 10년 후 관계를 재건했던 이 국가는 어디인가? 볼리비아.